예, 안녕하세요. 수성렌트카입니다. 쏠라티 차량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위쪽에 보시면 요거 복도등입니다. 복도등, 복도등 켜졌지요? 예, 복도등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, 요건 환풍기입니다. 환풍기 앞쪽 걸 누르면 어, 안에 있는, 어, 안에 있는 공기를 밖으로, 뒤에 걸 누르면 밖에 있는 공기를 안으로, 중간에 놓으시면 꺼집니다. 요거는 어, 개별등입니다. 손님들 각자 개별등을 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개별등을 켤 수, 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요거 하이패스는 여기다 꽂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네, 설치되어 있으니까 그냥 놔두고 쓰시면 됩니다. 내비는 고속버스 내비가 탑재되어 있으니 사용을 권장합니다. 그 차량 높이는 이 점 팔오 미터입니다. 음, 그 다음에 공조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보시면은 요건 이제 실 앞쪽, 앞쪽 냉난방기입니다. 예, 요거는 뒤쪽, 뒤쪽 에어컨 뒤쪽 히터입니다. 예, 요걸 끝까지 올려 볼게요. 예, 뒤에서 소리 나죠, 에어컨. 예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노래방, 예, 위쪽으로 올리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티비, 요 티비 내리시면 티비가 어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옵니다. 가운데 티비 버튼을 눌러주시면 티비가 커지, 켜지고요. 음. 예. 그 마이크, 유선 마이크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유선 마이크. 예. 아, 아, 하나, 둘. 예. 유선 마이크 일 번은, 일 번은 그 에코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 하나, 둘. 예. 이 번, 요게 이 번, 요게 삼 번. 예. 에코가 들어가 있습니다. 노래, 노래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예. 예, 충전해야 되니까 꼭 꽂아 두시고요. 예. 그 다음에 이쪽에 노래방 리모컨이 비치되어 있고 노래방 책이 비치되어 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쪽, 이쪽에서 이제 노래방을 입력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요거는 되도록이면 만지시지 마시고요. 예, 만지시더라도 에코하고 레벨 정도만 만지시기 바랍니다. 요거는 일 번 마이크, 이 번 마이크, 삼 번 마이크, 요건 반주기, 반주기에 대한 것입니다. 예, 그 다음에 채널, 마이크 채널 함부로 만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예, 예, 됐고요. 그 다음에 자, 티비를 살짝 올리시고, 그 다음에 요것은 노래방 쓰실 때 천정 무지개 등입니다. 자, 수동, 수동 키시면 이렇게 천장이 되죠. 그 다음에 자동, 자동으로 하면 자기가 알아서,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동작을 합니다. 다음, 요걸 음악으로 두시면, 자, 제 목소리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하나 둘, 하나 둘. 예, 제 목소리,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시는 가수분들에 맞춰서 요 반, 요 반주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예, 됐습니다. 예, 요거는 노래방 쓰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라이트, 예, 야간에 이렇게 라이트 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예, 그 다음에 문 열고, 열고 닫고, 그 옆문 있죠? 어, 슬라이딩 도어 열고 닫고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자, 스텝, 슬라이딩 도어를 열었을 때 스텝 작, 그 스텝 작동 요령을 설명드릴게요. 자, 스텝 버튼을 누르고 사이드, 사이드를 당겨 주시면, 예, 어, 자, 문을 열었을 때, 문을 열었을 때 발판이 나옵니다. 발판이, 발판이. 그 다음에 문을 닫으면, 예, 발판이 들어가죠. 자, 네, 발판이 나오죠, 다시. 예. 그러나 자, 보세요. 요 스텝 버튼이나 사이드가 하나라도, 어, 사이드가 예를 들어서 체결이 안 돼 있다. 예, 그러면은, 예, 발판이 동작하지 않습니다. 자, 어, 이상, 예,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예.